안녕하세요, 코핑입니다. 자, 장이 너무 어렵습니다. 일단 어제 이제 제가 관점을 드렸고, 원래 어제 관점이 89K에서 93K 단기 박스장이 되지 않을까, 요렇게 이제 일단 예상을 했는데, 쭉 지금 이제 비트가 또 10K 가까이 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스닥도 같이 빠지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시장에서 느끼는 경기 침체 부분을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최초에 요 경기 침체로 인한 하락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발언으로 상승을 한 다음에 ISM 제조업 수치가 폭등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하락을 하기 시작했죠. 그리고 멕시코 요 대통령이 미국이랑 싸우길 원치 않는다라고 방금 이야기해가지고 이제 상승을 했다가 다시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결정적으로 하락한 가장 큰 게 요 부분이죠. ISM 제조업 수치 부분이 가장 큰 부분 중 하나입니다. 이게 엄청 거의 3.3인가 4 정도 올랐거든요. 자, 그래서 장이 너무 어려워요. 예, 너무 어렵고, 일단은 기존에 이제 관점이 폐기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관점을 봅니다. 일봉 자리가 엄청 안 좋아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어제 관점 드렸을 때가 아마 일봉 마감 자리여서 요렇게 여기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시장은 지금 하락을 하고 있고, 요렇게 돼버리면 지금 이제 하방 추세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또 강한 반등을 들어줄지, 또 이슈가 있으면 또 갑자기 또 올라가는 장입니다, 지금. 그래서 너무 어려워요, 장이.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트럼프가 방방 뛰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좀 큰 관점으로 조금 보는 게 나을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지켜줘야 되는 지점은 81.3K가 지지가 안 되면 81.3K가 일단 지지가 안 되면 연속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, 주봉 retry 하네요. 안 좋네. 71점. 단기 지지선은, 자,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큰 관점은 일단 일봉 관점보다 주봉 관점을 조금 봐야 되는데, 주봉은 이제 수렴 막바지거든요. 수렴 막바지고 워낙 가파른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조금 수렴하는데 한 1, 2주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. 1, 2주 정도 더 걸려가면서 이 자리를 지금 자리 82.5만 지켜주면 돼요. 주봉 관점으로 보면. 그래서 요 관점만 지켜주면 되는데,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이탈하더라도 요 사이에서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. 이해되시죠? 장이 너무 어렵다. 이슈가 많고 유동성이 급변한다. 자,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주봉 관점은 여전히 이제 롱 관점인데, 이거는 관점을 내가 잡지를 못하겠는데요. 일단 전저 78.2, 전저 78.2K 손절가로 놓고, 자, 요렇게 좀 일단 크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 전저 손절가로 놓으시고 단기 저항대는 86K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롱은 82.4 밑에서 지금 자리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숏은 만약에 숏을 내가 잡고 싶다면 적어도 83.8 위에서 try 하는 게 좀 유리합니다. 자, 현물은 여전히 분할 매수하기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추천할 만하고, 최대로 열려 있으면 71.9K까지 열려 있고, 중장기 관점은 여전히 상승이다. 아직까지는 1, 2, 2주의 이 수렴의 범위는 70, 73. 수렴 범위는 여기입니다. 수렴 범위. 자, 요렇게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